꿀잼이겠잖아.
너무 재밌었지 그냥. 그냥 로켓링 사고 미친 듯이 들어가서 처맞기만 해도 이기더라고요. 안 죽어가지고.
어, 저 용서할 수 없는 소리.
가득히
슈퍼 엘리 해야지.
실하구만.
봄의 향기를.
와, 근데 녹화해도 안 튕기니까 이건 너무 좋다. 이거 뭐야, 이거?
어. 어, 아유.
어, 야, 뭐, 야, 맞고 고르냐고!
어, 야, 야, 막
그래, 너는 벌을 받아야 돼.
어, 근데 마코, 마코 지폐가 나왔네, 또 신기하게.
이렇게 아름답던
오늘 서퍼 상태 왜 그래?
나이스.
하지만 나도 맞고 캐리 쓴 적이 있으니까.
가득히 봄의 향기를.
터져주자.
세 명, 삼 인
오, 나이스. 플로리안이 귀찮 뛰어든 하네.
잡기 한번 할게요. 평타?
어?
했다.
어,
어, 근데 살만함. 버텨봄.
가미유.
어, 티모, 이거, 아까 이 자리에서 죽었거든요.
네.
여기다.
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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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헐, 큰일 났다.
여기 엘리도 있어요.
잭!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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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지뢰.
아, 우리 너무 잔인하게 죽인 거 아닙니까, 지금?
<laughs> 어쩔 수 없, 어쩔 수 없어요.
희망 좀 필도핑 했을 텐데. 아, 사실 저는 이게 더 맞다고 생각해요.
어, 이거 웨슬리 기내 빠졌어요. 여기 웨슬 타라 엘리 있어요.
베이스 라이저 가는 중.
아, 나 장갑 안 살라 했는데. 오케이, 내가 봐줄게.
와, 마리오 들고 실화냐, 이거?
두 명.
이 말이에요. 우린 평화롭게 타워 치자고 하면서
정말 너무 편안하구만.
히히.
파츠를.
맞춰주지.
이거 뭐야?
어, 궁은 있어요.
싸가지 없는. 다 죽이고 그냥.
얘 너무 물렁하다. 뭐냐? 이거 이럴 수가 없거든요?
일단 갔나?
음, 그런 것 같은데? 레벨도 이상하고.
나이스, 차피 좋고.
굿, 끝.
나이스, 최면까지 좋고.
저기 또 싸워?
아! 씨.
평화롭게 타워를 치고 있어봐.
그러자. 우리 자리를 바꿔서.
난 뒷각을 한번 볼 테니까. 아이고, 이런.
아이고.
이게 안 맞네.
에휴.
어, 맞냐, 친구야? 맞네.
길도 개, 개이득. 나와!
이리 와.
다시 가.
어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뭐야, 얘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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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
실화냐?
엘리가 이상하다?
뭐야, 뭐야. 각인데?
엘리가 이상하다.
뭐야?
아주 튼튼하다.
야!
근데 도일이 어떻게 바야바까지 써줬다, 얘가. <laughs>
아니, 도일 이거 봐봐, 이거 사람한테도 해?
도일? 도일이 있다고?
손에 영혼을 불러왔구만 이거.
그러니까 이제 타라가 마틴 앞에서 이제 도통을 뽑았거든요?
아, <laughs>
근데 도통 실화냐 이러고 있었는데 도일이 마틴한테 바야바를 썼어요.
씨.
방금 찍으셨나요?
아 이거 녹화 떴어야 되는데.
아니, 못 찍었어.
아 말고.
아, 그런 게 유튜버 각인데.
아이, 정말.
핵 떨어집니다.
어, 님들 이거 맞습니까? 어.
빵.
어 근데 도통이 바야바를 쓰네. 어 큰일 났다.
이럴 수.
덴무지?
선생님, 힐.
질러 둘기절. 어?
어, 테이, 테이 이거 위험한데.
아, 겁나 튼튼해. 어, 멜리 뭔데? <laughs>
봄의 향기를
우리 림먹는데 얘 도라이 아니야?
잠깐만. 아, 여기 박스가 안 깨져 있다.
흩날려줘요.
아, 캔슬한 거 너무 아깝네.
어 테이 나한테 온다.
아깝다, 이기절이었는데.
어 뭐야 왜 왜 안 넘어가?
저 굴기 빠짐? 웨슬리? 유나. 어, 이거 유나 맞겠다. 아니.
날 지켜줘요. 봄의 향기를
어, 뭐야, 레통. 으, 안 돼!
뭐야, 이래 또.
레통 미친.
아니, 얘네 통식이 부자야?
이거 통에 난리 났.
아이고, 까비.
어, 야, 잠깐만. <laughs> 야, 레토가.
봄의 향기를
뭔데, 너.
나이스.
아, 이거 안 되네.
아, 지뢰.
헐.
<laughs>
까비.
날 지켜 흩날려줘요.
안 죽나? 아, 밥 먹었다.
아, 지금
봄의 향기를
아, 아, 웨슬리 아주 짜증나는구만.
어.
봄의 향기를
어.
아, 성치 진짜.
아이고, 타라도 나 때리네.
흩날려줘요. 나를 지켜줘.
아, 진짜.
어, 테이? 어, 테이 뭐 저기 있었고요.
아, 얘 거슬려 죽겠네. 잡아, 그냥.
헐.
그 아름답던 숲이
와,
쳐봐.
공발? 박스를 깨내야겠다. 타라 꺼내줬네.
흩날려줘요.
까비.
나이스.
만천의
와우.
나이스.
나이스.
달콤해
핵 떨어져요.
핵, 핵, 핵 떨어진다.
안모 간다.
빵! 못했다고 한다.
으엑.
<laughs>
가득히
아, 지금 여기, 어, 아니다. 안 찍어도 되겠다.
아이고, 바이올 쇼크 안 나오네.
어휴, 어차피 스무스하고. 딴 데로 갔지.
아, 진짜. 나이스.
아, 엘리야 좀. 아, 나야. 아싸, 유나캔.
오케이.
아, 죽었다.
뭐지?
평타.
내 무지 게임 적겠구만. 엘리 왼쪽 왔어요. 엘리 타라 왼쪽에 있고.
<laughs>
그래, 우리 집까지 배달해. 우린 배달의 민족.
이게 뭐야?
지렸구만.
그 시절로
우리 집까지 데려와.
어, 테이, 테이 자기도 배달해달라고 왔어요.
이거 캔슬, 아, 뭐했다.
개웃기네.
리듬 게임 하는데 이걸 괴롭힌다고?
이럴 수가.
아, 웃겨.
너무하네.
내 리듬감을 폭발시키고 있었는데 이걸 이렇게 방해한다고?
그니까. 그러면 이제 다음은 테인 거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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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왜 플레 먹었어요?
아우, 너다!
아, 아.
아우, 어, 저 드니스 이거 위험할 수 있겠는데 지금?
No, I'm okay.
바꿔줄게.
거의, 거의 뭐 엘리 소름.
봄의 향기를 흩날려줘요.
뭐야, 벌써 먹은 거야, 씨.
어?
이거 궁 나오거든요 이제. 너 궁 한번 시원하게 쓰셈. 궁 십 초 뒤에 나오니까.
콘서트 한번 여심?
이리로 와요.
어?
어우, 야, 쿨러가 열렸다.
저기 두 명.
오케이 이인궁. 이인궁 좋고.
아, 잠깐, 이게 다 내려온다고?
이거 이제 궁 나옴 이제 일 초 뒤에. 어이 무상 무상.
난 몰라요.
핵 떨어지, 핵도 떨어지.
와, 대폭발이다.
흩날려줘요.
아, 저 정원 한번 갖고 보겠습니다.
어?
저원.
자, 꽃집 가져왔거든요.
나를 지켜줘요.
아, 오다 말았네.
와우.
오.
모자 미쳤다.
저거, 저거 아마 나일 텐데? 일로 가야겠다.
와, 콘서트다. 절대 돌격해.
와.
오!
어, 대박 각이다. 어?
아,
어, 살아놓쳤네?
오.
몰았는데.
일단 때려.
아니, 엘리 별똥 왜 이렇게 많아?
아이고, 이 지뢰가 딱인데?
이거 호자 개피.
아, 철거반이 대신 말았어.
나를 지켜줘.
나이스 호자 컷.
뒤에 세 명.
아니, 별똥 왜 이렇게 많아, 쟤?
나이스 나이스 깐추로. 아니 근데 오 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이고, 아깝다. 해가 빠졌네.
미안.
지켜줘.
아.
우리를 잊지 않아.
까지 당했다고? 와 레통. 레통 힘 좀 써. 와 레통 잡기.
아이고.
사장님, 살려줘요.
아, 죽나? 오, 이걸
날 지켜줘요.
죽겠는걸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빼봐.
오, 나이스.
오, 선생님.
아, 나 왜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<laughs> 도망쳐.
사라짐의 아픔을 느껴. 플라워 가득히
아우, 봐, 너무 아깝다.
빼야지.
나 너무 바빠.
당연하, 당연하, 당연하. 어, 잠깐, 이게 나 여기라고.
누나 드니스 안 돼.
<laughs> 아니, 이게 여기라고.
<laughs>
<laughs> 진짜 얼탱이가 없네.
아.
아이고.
어, 바쁘게 사는 삶도 나쁘지 않지.
어, 멋있다. 멋있다.
어.
어, 얘 보는데, 그냥?
그건 허용하지 않는다.
봄의 향기
나쁜 사람. 괴로운 새끼.
선셋 플라워 흩날려줘요.
너의, 너를 위한 꽃집이야.
엘윈드
<laughs>
선셋 플라워 봄의 향기 흩날려줘요.
음, 저런.
자연의 섭리대로.